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한 가정에서도 믿는 사람이 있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가정은 남편이 열심히 믿는데 아내가 잘 믿지 않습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열심히 전도하고 예배 때마다 교회에 데리고 가려고 하니까 가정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아내가 하는 말이, 당신은 믿어도 너무 광신적으로 믿는다. 좀 고상하게 믿을 수 없느냐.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아내가 열심히 믿고 남편이 믿지 않는 경우에는 핍박이 심합니다. 또 어떤 남편은 너무 착하게 살기 때문에 저 정도면 예수를 안 믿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예수 믿는 것이 힘이 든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주제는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안 믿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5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동생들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란 나사렛 사람들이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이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보건대 예수님에게는 4명의 남동생과 또 여러 명의 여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동생들조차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동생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이때 이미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지방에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풍랑조차 잠잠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동생들은 이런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동생들은 이런 능력을 가진 예수님이라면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말하기를, 예수님에게 시골에 묻혀서 지내지 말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많은 사람들 앞에 그런 기적을 보여주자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동생들의 이러한 행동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라고 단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그 이유는 기적에 놀라는 것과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따르는 것은 다른 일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배경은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은 장막절이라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유월절과 오순절에 이은 이스라엘의 3대 명절 중에 하나입니다. 초막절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던 일을 기념해서 일주일 동안은 집에서 자지 아니하고 천막을 치고 광야의 삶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때는 예루살렘 인근 백리 안에 있는 모든 남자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의무적으로 초막절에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초막절에는 예루살렘이 발 디딜 틈도 없이 사람들로 붐비게 됩니다. 이런 명절에 동생들은 예수님에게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고 했습니다. 3절과 4절에서 말씀합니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함께 올라가시기를 거절했습니다. 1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표적 이후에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런 말씀 때문에 유대인들 사이에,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서 많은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명절에 올라가시면 유대인들이 죽이려 하기 때문에 나는 안 올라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10절에 보게 되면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안 올라간 것이 아니라 혼자서 은밀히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과는 상당히 모순되는 말입니다. 형제들이 함께 올라가자 이렇게 말할 때에는 안 올라가겠다고 하고 나중에 비밀리 혼자서 올라가셨다고 하는 이 예수님의 행동에는 여러 가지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도 거짓말을 하셨나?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임기응변으로 적당히 둘러대신 것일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바르게 이해하려면 예수님 말씀하신 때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서로 모순된 듯한 예수님의 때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성경에는 때를 나타내는 헬라어 단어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호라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에서 영어의 아워가 나왔습니다. 호라라고 하는 단어는 1시간, 2시간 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두 번째는 크로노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크로노스라고 하는 단어에서 영어의 chronology라고 하는 연대기, 시간 측정기, 이런 단어가 나왔습니다. 크로노스라고 하는 것은 특정한 시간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세 번째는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는 특정한 시간보다는 어떤 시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와 관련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 하나님이 정하신 결정적인 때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종말의 때를 말할 때에는 언제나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신학적인 이해가 부족하면 성경을 한글로만 읽어서 그 때가 카이로스인지 크로노스인지 호라인지 모르기 때문에 종말의 때를 자기 멋대로 해석하는 오류에 빠지기도 합니다. 한때 한국 사회를 시끄럽게 했던 시한부 종말론은 이런 신학적인 무지를 드러낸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이 아직 내 때가 차지 못하였으니 이렇게 하실 때 사용하신 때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카이로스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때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단순히 흘러가는 시간이나 연대기적인 시간을 사용하지 아니하고 결정적인 순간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카이로스를 사용한 것은 깊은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면 예수님께서 왜 형제들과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셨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형제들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입니까? 3절과 4절에서 그들의 동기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의 동기는 분명했습니다. 그들은 아직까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기적과 강력한 설교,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기적을 이스라엘의 중심지인 유대 지역에서 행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의 눈에도 잘 띄지 아니하는 변방 갈릴리 나사렛에서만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다. 형제들은 이 사실이 안타까웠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는 절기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기적을 행하신다면 전국적인 인물이 되고 무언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잘하면 예수님 때문에 그 형제들도 출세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부추긴 것입니다. 형님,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지 아니하고 이런 시골에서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이제 세상에 나타냅시다. 세상에 드러내서 누릴 것이 있으면 누리고 받을 것이 있으면 받읍시다. 이런 간청이 그들의 진정한 동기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요청을 받은 이후에 지금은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했다는 말로 거절했습니다. 예수님이 거절하신 것은 지금이라고 하는 때를 거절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동기, 다시 말해서 초막절을 이용하여 인간적인 욕심을 채워보려는 불순한 동기, 불순한 방법, 불순한 시도의 때를 거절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사용하신 때라고 하는 것은 시간적인 의미인 호라나 크로노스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의미하는 카이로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대답의 진정한 의미는 내가 가기는 갈 터인데 너희들이 생각하는 이때, 불순한 동기의 이때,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이때, 이기적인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이 때에는 내가 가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뜻입니다. 나를 이용해서 인간적인 이익을 얻어보려는 목적이라면 나는 함께 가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올라가시기는 했지만 형제들과 함께 가지 아니하고 10절에 보게 되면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아니하고 은밀히 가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생각을 가지셨기 때문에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라고 하는 이 동생들의 요청을 단호히 거절하셨습니다. 이렇게 보게 되면 예수님의 행동은 서로 모순되거나 앞뒤가 맞지 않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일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잘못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교훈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역시 신앙생활의 목적이 예수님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무언가 이득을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을 이용해서 출세하고 성공하고 돈벌이하고 명예를 얻으려고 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고 예수님과는 상관이 없는 일이 되고 맙니다. 실제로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를 이용하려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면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신앙생활의 결과입니다. 좋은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오는 열매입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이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예수를 믿고 교회를 이용하려고 하면 주님께서는 오늘도 그런 일에는 너희나 가라, 나는 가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때는 무엇입니까? 6절 말씀을 주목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삶과 형제들의 삶을 대조시키면서 자기의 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때와 형제들의 때는 어떻게 다릅니까? 형제들의 삶은 언제나 자기의 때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자기의 때를 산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의 때를 산다고 하는 것은 항상 100% 자기만을 위해서 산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과 기회를 한치의 손해도 없이 살아가려고 합니다. 철저히 자기 중심적으로 삽니다. 신앙생활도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입니다. 그런데 이런 교인들이 교회 안에 많아지게 되면 그 교회는 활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뜨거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처럼 공동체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교회의 유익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지 아니한다면 이런 사람들은 교회 안에 있을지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라고 하는 이런 말씀의 주인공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때는 그 형제들의 때와는 어떻게 다릅니까? 예수님은 언제나 자기의 때를 살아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하나님이 명하시는 그때, 다시 말해서 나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증거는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행적에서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 이름을 얻고 명예를 얻을 수 있을 때는 내 때가 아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십자가를 지는 고난의 때가 왔을 때는 내 때가 왔다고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12장에 보게 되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신 영광의 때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를 지시는 때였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흐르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하셨고, 십자가의 잔을 마시는 고통 때문에 괴로워하셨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한 가지였습니다. 27절에 보게 되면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십자가로 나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비록 십자가는 피하고 싶은 것이고 십자가는 면하고 싶은 것이었지만 십자가를 져야 할 때가 오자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골고다의 길로 나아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궁극적인 신앙의 자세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인간적으로 좋게 보여도 세상적으로 유익을 주는 일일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아니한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방법으로 얻어지는 것이라면 단호히 거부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반면에 세상적으로는 손해가 나고 불리한 일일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이라면 그것을 선택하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손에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순종의 삶이었습니다. 제가 어느 대학의 채플에 설교를 하러 가서 그 대학 현판에 교육 이념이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를 바쳐 남을 섬기라고 하는 표어였습니다. 저는 그 교육 이념을 보면서 오히려 설교하기 전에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제자의 길을 명확하게 적어 놓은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성공하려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때에 쓰임받기 위한 목적이라. 이런 목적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홍수에 먹을 물이 없는 세상에서 금그릇 은그릇은 많지만 깨끗한 그릇이 없는 세상에서, 지식은 넘쳐나지만 지혜로운 사람이 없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며 사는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들어 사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각자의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나의 삶의 중심에, 나의 신앙의 중심에, 사업을 하는 분은 그 사업의 중심에 어떤 목표가 자리 잡고 있습니까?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의 헌신 속에 진정으로 하나님의 때에 사용되려고 하는 열망이 있습니까?
같은 헌신을 하더라도 자기 만족이나 얻고 사람들에게 인정이나 받고 외로움이나 면하고 친구가 좋아서 분주하게 돌아다니는 사람은 남는 것이 없습니다. 타조가 바쁘게 달려가고 나면 남는 것은 먼지뿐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나의 때만을 위해서 열심히 살게 되면 결국에는 허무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내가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어느 순간인가 그런 일에는 너희나 가라, 나는 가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때를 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사셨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삶을 본받아야 합니다. 성도들의 삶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 자체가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때를 준비해야 됩니다. 이런 자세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오늘 나의 수고와 헌신, 내가 흘리는 땀과 노력, 정성이 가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경륜 안에는 하나도 버릴 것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다 하는 그런 소리입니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다. 이 말에는 부정적인 의미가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약간 냉소적인 말이기도 하고 자기가 하는 일을 비하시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라고 하는 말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는 무슨 짓이라도 할 수 있다고 하는 좀 무서운 의미가 숨겨져 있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말을 되도록 사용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 대신 비슷한 표현이지만 좋은 말들이 있습니다. 잘 살려고 하는 일이다. 열심히 살려고 하는 일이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에서 잘 살아야 됩니다. 행복하게 살아야 됩니다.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부자가 되는 것보다, 잘 먹고 잘 사는 일보다, 권력을 누리고 사는 일보다 좋은 것이 바로 잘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구원이 무엇입니까? 구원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잘 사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영원히 잘 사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때를 주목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잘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눈치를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눈치를 보아야 합니다. 평생 예수를 믿었는데 마지막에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런 말씀을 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왕에 믿는 예수 잘 믿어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일꾼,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주간 믿음으로 살고 말씀 따라 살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